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올해 경자년에 나의 띠는 어떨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띠는 올해 이렇게 한번 살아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자, 어떤 띠냐면 양띠와 원숭이띠와 개띠인데 제가 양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양띠는 한 60% 정도의 득과 40%의 실이 있는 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양띠가 돈을 벌려고 꽤 애를 써요. 그리고 양띠가 순한 양 이런 말은 옛말이야. 양띠는요, 저돌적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욱하는 성격도 있고 돈 버는데도 아주 카리스마 있고 이래요, 양띠가. 그런데 올해는 조금 뜻대로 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어떤 계획한 게 이만큼이 있어. 그러면 그걸 좀 이렇게 줄이세요. 그래서 올해 같은 해에는 약간 손해를 보더라도 아, 올해 이렇게 손해보면서 내 건강은 안 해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죠. 내가 60%의 득을 보고 40%의 실이 있어. 이렇게. 그런데 60%의 득을 보는 거에 따라서 내 건강이 좀 안 좋아지면 이 벌은 걸 또 병원에 갖다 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일 못해서 손해가 갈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실이 올 때는 아, 요 정도 손해는 그냥 보고 넘어가자. 그렇게 양띠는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편해, 올해가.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손해를 잘 안 본다 이러면은 여러분 일부러라도 손해를 한번 보세요. 뭔지 아세요? 좀 베푸세요, 주변에. 그동안 나한테 고맙게 했던 사람, 그 다음에 그동안 나를 위해서 많이 신경을 써줬던 사람에게 이렇게 선물도 좀 하고 내가 좀 베푸는 해. 그러면 여러분 그 베푼 게 다시 다 돌아오는 그런 띠가 양띠예요. 그래서 올해는 베푸는 삶을 살아라. 양띠분들 제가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67년생은 어때요? 67년생은요, 순리대로 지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약간 가정에 약간 어려움이나 약간 가정불화 이런 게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순리대로 베풀면서 살면 이런 가정불화는 이렇게 그냥 넘어가요. 없이 넘어갈 수가 있어. 제가 아까 베풀어라라고 첫 마디 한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와이프는 남편한테 베풀고 남편은 아내한테 베풀고 서로 측은지심을 갖고 살면 절대 가정에 불화가 안 납니다. 올해 양띠는 꼭 그렇게 사는 부부가 되십시오. 아셨죠? 자, 그리고 79년생은 조금 이렇게 쉬었다 가세요. 뭐냐면은 79년생이 뭔가를 막 여지껏 일을 많이 했어. 작년까지 급하게 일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던 거에 발동이 지금 걸려있잖아요. 그 발동 걸린 게 올해도 계속 발동이 막 빨리빨리 가면 더 빠르게 될 수 있잖아. 그렇게 서두르다가 실수를 할 수 있는 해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렇게 실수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발동을 막 걸었어. 막 가고 있어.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세요.
그래서 약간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천천히 가기 때문에 뭐 약간 손해를 볼 수 있어. 그래도 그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자, 79년생 천천히 가야 된다. 돌다리도 두드려봐라. 자, 그리고 91년생은 대인관계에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올해 91년생이 올해 30살이 되는 거죠. 그렇죠? 30살이면 사회생활도 어느 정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아, 어떻게 승진을 할까 말까 막 이러는 기로에 서 있을 텐데, 자, 91년생은 대인관계에 왜 신경을 써야 되냐면, 내가 가장 친했던, 내가 회사에서 아, 이 사람 정도면 이라고 했던 사람한테 발등을 찍힐 수가 있어. 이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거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너무 그 사람이 내 발등을 찍었다고 해서 야, 내 병원비 내놔. 내 발등 찍힌 그만큼 내가 너 갚아줄 거야. 이러지 마시고 약간 발등을 찍혔어요. 그러면은 아, 올해 내가 이 발등 찍히고 다른 게 나한테 득이 돼서 돌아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약간 조심을 하고 사람 관계에서 조심하고, 오히려 그냥 돈이 조금 나가면 아, 내가 돈이 나가서 건강이나 아니면 누구한테 배신당하는 건 좀 덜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굉장히 편안한 그런 경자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양띠분들 약간은 저돌적이고 욱하기도 하고, 그죠? 굉장히 추진력도 있고 이런 게 양띠 성격인데, 그러나 올해는 순한 양처럼 좀 지내보세요. 우리가 양을 다 순하다고 하잖아요. 올해는 양띠 보면 내가 아, 순한 양이네요 이러고 내가 얘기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올해만큼은 순한 양으로 지내시고 서두르지 말고. 잠깐 아시죠? 소통 3종 세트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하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자, 두 번째 원숭이띠 말씀드리겠는데요. 원숭이띠는 올해 한 30% 정도의 득이 있을 겁니다. 새로운 운이 이렇게 들어와요. 원숭이가 새로운 운이 들어오고 활동도 많이 하지만 이거를 100% 내 손에 쥐기는 힘들어. 새로운 운이 들어오고 하면 내 손에 딱 쥐어야 되잖아요. 그게 쥐어지지 않는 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즐거운 일이 있어. 새로운 운이 들어왔어. 야! 뭐 원숭이띠 올해 최고야! 막 이렇게 자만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렇게 안 됐다고 해서도 낙담도 하지 말고 그렇게 무던하게 지나가는 그런 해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 내가 너무 자신이 넘치면 대인관계에서도 약간 갈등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겸손해라. 겸손하자. 자, 이 단어를 가지고 경자년을 지내가십시오. 자, 56년생은 약간 관재구설, 시비, 송사 이런 걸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떤 요행수를 바라고 행운을 바라고 이러면은 안 돼. 올해는 요행수 행운 없거든요. 다 된 밥에 제일 뿌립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약간은 조심하면서 넘어가는, 아셨죠? 그렇게 하시고 68년생은 되게 바빠질 거예요. 조금 68년생은 의외로 바빠지고 그 다음에 생산성도 막 올라가서 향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밥이 약간 서를 수가 있어. 이럴 때는 돌아가야 돼. 여러분, 급할수록 돌아가라. 예, 이걸 염두에 두십시오. 자, 80년생. 80년생은 새로운 뭔가를 막 창조하고 싶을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올해만큼은 그냥 한 우물만 파세요. 80년생. 자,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 일만 해. 새로운 거 막 창조하고 벌리고 이러지 말아요. 올해는 그런 거 조금 힘든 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할 거 있으면 딱 기억해두고 모든 준비 다 해놨다가 내년에 벌리셔. 아셨죠? 자, 그리고 92년생. 92년생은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세요. 시험 준비, 사회초년생으로서 회사 생활, 뭐 공부 이런 거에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하지만 좀 기다리세요. 그 최선을 다하라 소리 뭐냐면 올해 결과가 돌아오진 않지만 그 최선을 다한 게 내년에는 돌아와. 뭐냐면 올해는 여러분이 뭔가를 잡을 수가 없어. 그러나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서 아, 올해 운 나쁘니까 뭐 그냥 대충 먹고 놀고 지나가지 이러시면 안 돼요. 올해 그런 걸 다지는 해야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다진 다음에 그러면 그 결과가 반드시 여러분 앞에 돌아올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개띠는 올해 욕심을 부리거나 경거망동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약간 내가 망신을 당할 수 있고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품위를 잃을 수가 있어. 그래서 품위 있는 딱 넥타이 맨 그런 개띠가 되십시오. 자, 58년생은 올 한 상반기 지나고 나면 가뭄 끝에 단비가 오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항상 맑은 정신으로 그 단비를 받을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70년생은 사업에 투자하거나 어떤 경거망동을 하시면 안 돼요. 70년생은 나 올해 밥만 먹고 지내가야지 이렇게 그렇게 지나가는 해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자, 82년생. 82년생은 나한테 좋은 운과 나쁜 운이 동시에 들어와요. 인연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악연도 들어오거든요. 그거를 잘 조절을 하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아, 저 사람이 내 인연인가 하고 투자를 하면 그게 악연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투자 절대 하지 마시고 올해는 하던 일을 그냥 다져서 내가 무난하게 넘어가는 그런 해로 경자년을 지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94년생은 올해 조금 손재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외적으로는 조금 만족하는데 그 만족하는 거에 내가 너무 경거망동 하지 말고 딱 정도만 걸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손재수도 없이 그렇게 무던하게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 올해 경자년 여러분의 띠대로 좋고 나쁨도 있겠지만 그래도 무탈하게 지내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는 그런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